지도는 블라호다트노의 인근 지역이 거의 모두 전투지역으로 변하여 있는 것을 보여주며 특히 블라호다트노의 북쪽 방향에서는 제칠 소금광산과 기차역에서 전투와 블라호다트노의 남쪽 방향에서는 제팔의 소금광산이 있는 파라스코베예프카에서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되고 있으며 전반적으로 러시아군의 우세가 유지되는 듯. 가운데 영상은 바흐무트 시내에 소이탄 공격을 하는 상황인 것 같으며 지도에서 보는 오른쪽 영상은 클레시치예프카 인근 지역에서 전투 중 잠시 동안 셀카타임을 갖고 있는 우크라이나군들의 모습임. 왼쪽 지도에서 보는 것과 같이 북쪽 보급로, 남쪽 보급로 모두가 러시아군의 사격 통제권 아래에 있게 되었으며 우크라이나군은 오직 차시브야르의 서쪽 방향으로만 인원 보충이나 보급을 받을 수 있게 되었으며 차시브야르시에 있는 소피아 마을이 중요한 보급로가 될 것이며 마린카 전선에서는 러시아군이 적극적인 공세 전략으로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마린카 북동쪽 방향으로 적극적인 공격을 시작한 것 같으며, 왼쪽 영상은 세베르스크 인근 지역에서 카미카제 드론인 란셋이 폴란드산 자주포 크랩을 파괴하는 모습, 오른쪽 지도는 폴란드 자주포 크랩이 포격당하는 지역을 나타내며 포격받고 있는 이 지역을 러시아가 통제하게 되면 세베르스크도 포위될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함. 아래쪽 지도는 세베르스크 남쪽 전선인 러시아군이 베셀레를 어제 벌써 점령하였고, 현재 로즈돌리브카에 대한 적극적인 공세를 취하고 있는 것을 설명함. 위의 모든 전황 분석은 러시아 측이 주장하는 것에 근거하여 설명하였고, 우크라이나군 측은 전혀 다른 견해를 취하고 있음. 이젠 러시아의 영토가 된 솔레다르에 더 이상 포격이 없는 조용한 모습입니다.
우크라이나군 임시 포탄 저장소가 포격을 맞아 여기저기 포탄이 흩어져 있는 것을 보고 포탄의 폭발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정리정돈에 애쓰는 우크라이나군.